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하타케야마 PRO NC 이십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양의지 선수 배색의 포수미트, 흰색, 네이비색, 그리고 쉘라무브가 적용된 제품입니다. 이 글러브는 지금 야구를 하는 학생이 사용하는 글러브고요. 끈이 이쪽이 한쪽이 좀 이렇게 많이 늘어나가지고 끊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이왕 끈 교체하는 거 전체 끈피 교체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수다 보니까 꽤나 사용감이 느껴지는 글러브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오일을 많이 발라놔가지고 만질 때마다 손에 오일이 조금씩 묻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펠트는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엄지 부분은 꽤 단단한데 이쪽 부분은 말랑말랑. 바닥면의 컴파운드는 그래도 적당히 잘 발라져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부분 부분 이렇게 약간 좀 오일에 묻은 먼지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 상태. 그래서 많이 펴져 있고 오므려주고 펴져 있고 오므려주고. 착수해서 움직여보면 이런 식으로 아, 푹푹푹푹 들어간다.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빠른 공을 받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글러브가 조작감도 좋고 공도 잘 잡히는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워낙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끈피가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끊어지고, 음, 이 글러브는 교체하시는 김에 이제 전, 원래 네이비색이 아닌 빨간색으로 교체를 요청해 주셨고요. 이런 부분들 보통 이제 크게 끈피에 상관없는 이런 부분들은 일반 사이즈의 끈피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여기 주로 많이 끊어지는 이 부분들은 좀 두꺼운 끈피를 사용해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끈피를 다 제거하고 바닥 보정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살짝살짝 클리닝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끈피를 끼면서 영상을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끈피는 다 제거를 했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오일과 흙과 이런 게 막 엉켜가지고 이렇게 막 묻어있는 상태, 이쪽도 그렇고, 그리고 이렇게 바닥면은 이런 식으로 컴파운드가 요만큼 남아있고 나머지 스며든 상태. 근데 이제 학생이 워낙 오일을 좀 많이 바르는 성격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오일이 이 안쪽까지도 느껴질 정도로 좀 과하게 발라져 있는 느낌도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많이 바르면 어 뭐 촉촉하고 그럴 수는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가루처럼 떨어져 나올 정도로 오일이 이렇게 묻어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오일에 이렇게 더러워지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잘 닦아내고 쓰면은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쓰면 좀 빨리 글러브가 노화가 되고 물러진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좀 그런 것만 좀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일단 끈을 끼기 전에 이렇게 흙이 막 같이 묻어나서 이렇게까지는 하면은 좀 그러니까 일단 흙을 좀 털어내고 오일을 다 제거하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적당히 끈 묶어야 되는 부분을 좀 닦아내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면은 컴파운드 좀 발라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끈 하나하나씩 끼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네이비 색상이 빠지고 빨간색이 끼워졌고요. 이제 여기 웹 부분만 이제 두꺼운 끈피로 끼우면 되는 상태로 남겨져 있습니다. 보시면 네이비 색상이었을 때는 요 가죽 색이랑 똑같기 때문에 뭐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건 없었는데, 확실히 빨간색으로 하니까 눈에 확 띄면서 포인트 배색으로 딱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컴파운드도 다시 발랐고요. 그리고 가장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좀 닦아냈습니다. 아까보다는 훨씬 더, 훨씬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아까보다는 좀 더 깨끗해진 느낌으로 작업이 되었고요. 이게 끈을 끼워야 되는데 끈 끼워야 되는 부분까지도 이렇게 약간 좀 이물질이 있으면 제가 끈을 끼울 때 좀 신경이 쓰여가지고 다 닦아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웹만 남은 상태입니다. 요거 이제 좀 두꺼운 끈피로 웹 끼우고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웹끈은 육 밀리미터 하타케야마 끈으로 적용했고요. 그래서 가장 끊어지기 쉬운 웹 부분을 상당히 튼튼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뭐 두꺼운 끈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끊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꼈고요. 나머지는 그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끊어짐이 거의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반 사이즈의 끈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요. 앞서 네이비색이 껴져 있을 때 느낌하고는 사뭇 다른 느낌이 나는 것 같고요. 좀 더 화려하고 경쾌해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됐고요. 작업 내용 말씀드리면 일단은 끈피를 다 제거했고, 그 다음 바닥에 컴파운드 다시 발라서 바닥 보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좀 다 꺼낼 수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기본 클리닝을 작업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끈피를 다 부분 부분 두께에 맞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보다는 좀 더 튼튼하고 안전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전의 느낌과 비슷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하타케야마 PRO-NC 이십오 쉘라무브가 적용된 포수미트 바닥 보정 및 전체 끈피 교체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